오늘 서울에서 TV 한 대가 입고되었습니다. 삼성전자 UN60D6900 모델로 전원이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하다가 요즘은 거의 안 들어올 때가 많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TV 뒷면을 탁탁 치면 또 들어올 때도 있고, 80년대 브라운관 TV도 아니고 요즘 시대에도 얻어맞으면 동작하는 전자제품이 있다는 게 신기합니다. 뒷판 케이스를 열고 핵심 부품들을 잠시 검토해 보도록 할게요. 삼성전자 TV의 경우 메인보드와 파워보드가 연결된 케이블을 제거하고 전원선을 꼽으면 백라이트에 불이 들어오는지 체크를 해보면 되는데요. 네, 아무 반응이 없네요. 백라이트에 불이 켜지면 뒷판 구멍으로 불빛이 새어나오는 것 제가 전에도 설명드렸죠. 그러면 파워보드나 백라이트 불량 두 개 중 하나일 텐데 제가 볼 때는 파워보드 불량이 의심됩니다. 지금 불꽃 튀는 거 보셨죠? 자세히 보면 메인 트랜스 출력단 부분에 검게 그을려진 부위가 보이네요. 이렇게 냉납이 발생하여 접점 부분이 적어진 상태에서 고압의 전류가 통과하게 되면 이렇게 불꽃이 일어나며 기판에 화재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럴 땐 그냥 검게 그을려진 부위로 납을 충분히 먹여주면 해결이 되죠는 페이크!
이 새끼한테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이미 패턴이 고압의 전류로 인해 소실된 상태라 아무리 납을 먹여도 그냥 납이 아래쪽으로 쭉쭉 다 빠져버리고 맙니다. 이럴 때는 패턴 주변에 PCB 기판을 칼로 노란색 동판이 나올 때까지 충분히 긁어줍니다. 네, 이제 어느 정도 동판이 보이죠? 이번엔 그냥 여기에 납을 묻혀주는 것보다 저는 이런 조그만 니켈 조각으로 노출된 동판과 손상된 접점 부위를 이어주도록 할게요. 일단은 벗겨진 동판 위에 납을 어느 정도 먹여준 다음 이런 금속 조각을 그 위에 한 번 더 올리고 납을 한 번 더 덮어주면 네, 이제 고압의 펄스 전류가 아무리 흔들어도 끄떡없이 버틸 수 있도록 용접이 잘 된 것 같네요. 사람으로 치면 기부스, 임플란트 정도 생각하시면 될까요? 그리고 세척액으로 마무리해주면 여기 홀 주변에 냉납이 아직 해결이 안 된 것 같죠? 납을 한 번 더 먹여주면 네, 이제 완벽한 보강공사가 된 것 같습니다. 이런 60인치 TV 파워보드는 단순히 고장이 이것만 있으면 좋겠지만 보통 다른 부품도 함께 고장나는 경우가 많아서 전반적으로 다 검토를 해봐야 합니다. 네, 몇 군데 부품 교체해줬고요. 이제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것 같으니 다시 조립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HDMI 됐습니다.
예,
잘 나오죠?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있잖아요.
예,
보셔야 되는 게
예,
이거 백라이트가 여기가 이제 수명을 좀 많이 했어요.
예, 음,
네, 보이시죠? 이쪽 블럭이 <clears throat> 수명이 다 해서 이제 여기 나갔거든요.
예,
근데 제가 볼 때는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 지점이 동일해요.
예, 예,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보시는 데는 지장이 없으신데 이게 <clears throat> 한 몇 년 안에 고장이 또 날 수가 있어요, 백라이트가.
예,
근데 그때 되면은 이제 백라이트를 또 한번 수리를 하셔야 돼요.
음,
네, 그거를 감안을 하고 가셔야 돼요. 파워 쪽은 수리가 다 됐고 이제 백라이트도 이제 고장이 날 거로 예상을 해요.
음, 음,
근데 이제 뭐 타이어 고장 나면은 이제 타이어 교체하고 뭐 미션 고장 나면 미션 교체하듯이 <clears throat> 이렇게 조금씩 수리를 하셔서 쓰시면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뭐 이게 워낙 사실 보면은 TV 자체가 고가용이고 그 액정 자체도 되게 좋아요.
예,
그리고 화질도 좋고 그래서 이게 뭐 한 3, 400만 원, 500만 원 주고 사셨으니까 뭐 한 2, 30만 원씩 이렇게 수리를 조금 하시면서 그렇게 쓰신다고 생각하시면은 괜찮을 거예요.
예, 음, 예, 음,
제가 이제 중소기업 같은 거 좀 저가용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리를 하라고 말씀을 안 드리는데 이 뭐 제품 자체가 사운드도 너무 좋고 화질도 좋으니까 뭐 조금씩 수리하시면서 저한테 고장나면 가지고 오시고 좀 저렴하게 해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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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액정 같은 거 가는 데는 얼마나 돼요?
액정은 못 고쳐요.
어.
액정이 깨지거나 액정이 불량나면 이거는 손을 못 대요.
아, 이거는 이 모델은
근데 보통은 다 그래요. TV들이.
음.
그러니까 TV들은 액정이 거의 없어요.
왜 액정 가는 것도 있잖아요.
거의.
라이트 가는 거 없어요?
그건 백라이트고 이제 액정이 만약에 파손이 됐다던가 이게 불량이 났다던가 하면은 이제 손을 못 댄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백라이트. 백라이트는요?
백라이트는 고친다니까요.
백라이트를 고치는 데 얼마나 들어요?
그거 이제 그때 가서 <laughs> 이제 그때 또 시세가 조금씩 달라지고 하니까요.
대게.
이거 같은 경우는 한 정도, 예, 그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음, 백라이트.
이 백라이트 이렇게 있어요.
뭐 그거 이렇게 저기 자가로 가시는 분.
47인치까지는 가능한데 그거 이상 넘어가다 보면은 이제 개인이 하기는 사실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음, 음, 음,
46인치까지는 된다고 봐요. 근데 이제 55인치, 60인치, 65인치 그거 이상은 이제 좀 힘들다고 봐요.
음, 60인치,
거의 다 많이 사고가 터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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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웬만하면은 이제 장비가 있고 경험이 있으니까는 저한테 갖고 오시면 됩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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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